안녕하세요. 꿈짱티비의 이수경입니다. 아이가 고집을 부릴 때 어떻게 하시나요? 어느 순간부터 싫어라는 말을 너무 잘하고 그냥 버팁니다. 그냥 무조건 싫다 그러고, 이럴 때 이제 엄마들이 굉장히 스트레스를 받고 당황하는 상황, 난처한 상황들을 만나기도 합니다. 그래서 지금 이 시간은 고집 부리는 아이, 무조건 싫다고 하는 아이 어떻게 올바르게 훈육해야 되는지 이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. 지금 잘 그, 그 기준을 이해하시고 어, 활용하신다라면 아마 우리 아이랑 생활하시는 데 있어서 도움을 많이 받으실 수 있을 거니까 이 영상 끝까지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이가 평상시 때는 인사를 잘해요. 아니면 집에서는 인사를 잘 하는데 외부에서 뭐 사람이 와도 잘해요. 근데 나가기만 하면, 아니면 어느 특정한 장소에서, 아니면 어, 늘 잘하던 애가 어느 순간 인사를 안 합니다. 이러면 이제 엄마 어떻게 돼요? 굉장히 당황스럽고 좀 그래요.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? 아이한테 강요하죠. 인사해야지. 인사 왜 안 해? 빨리 해. 어른 보면 인사하는 거야. 이런 식으로 이제 강요하고 재촉을 하게 됩니다. 이미 아이가 인사를 안 한다는 것 자체도 아이도 스트레스가 될 수 있을 거예요. 왜냐면 인사를 할 줄 아는 아이였으니까. 그런데 엄마가 여기에 더 재촉을 하고 강요를 하게 되면은 아이는 스트레스를 더 받고 불안감은 더 커집니다. 이럴 때는요, 청유형으로 해보세요. 인사할래? 어, 어른 보면은 인사하면 좋을 것 같아 라는 식의 이런 청유형으로 하셔서 어떻게 해라? 아이한테 선택권을 주셔야 돼요. 가장 중요한 거는 우리가 안 하는 거와 못 하는 거는 엄연히 다르거든요. 근데 이 아이는 인사를 못 하는 게 아니라 안 하는 거예요. 근데 인사해야지, 인사 왜 안 해? 어른 보면 인사하는 거잖아. 이런 식으로 하면은 아이가 뭐예요? 못하는 걸로 인식을 시키는 겁니다. 그러면 이 안 하는 거에는, 이제 안 하는 거와 못하는 거의 차이는 뭐냐면, 안 하는 거에는 내가 선택을 한 거예요. 나의 의지가 들어가 있는데, 못한다는 거는요, 실패, 무능 이러한 부정적인 정서가 들어가는 거예요. 난 할 줄 모르는 사람으로. 이렇게 되면 아이가 어떻게 되겠어요? 자신감도 떨어지고 너무 중요한 자존감이 뚝뚝뚝 떨어지게 됩니다. 그러니까 아이의 감정을 읽어주셔야 되는 거예요. 아이의 그 태도에 대한 모습을. 그래서 아이에게 아, 지금은 인사를 하고 싶지 않구나. 그러니까 인사를 할래? 어, 인사를 하면 좋을 것 같아. 이런 청유형으로 했는데 아이가 안 해? 그러면 어, 오늘은 인사하고 싶지가 않구나, 우리 짱이가. 이렇게 해서 아이를 일단 안심시켜 주세요.
그런데 그러고 난 다음에 어, 우리 근데 우리 밖에서는 어른 만나면 인사를 하면 좋을 것 같아. 엄마 생각은 엄마의 생각도 얘기를 해주고 이런 식으로 해서 아이가 그냥 할 줄 아는데 고집을 부리고 안 한다고 했을 때 윽박을 지르고 강요하고 재촉하면 아이는 더 불안해지고 더 스트레스를 받고 아니면은 그러다 보니 자존감도 더 떨어지게 되거든요. 안 하고 싶을 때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괜찮아 라고 하시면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우리가 만 두 살, 그러니까 두 돌이 지나면 아이들이 자율성이 생기면서, 왜냐면 잘 걷게 되잖아요. 아장아장 막 걷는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요 시기가 이제 자율성이 생기면서 고집이 생기기 시작합니다. 그러니까 이유 없는 고집을 막 부리는 때가 바로 요 때부터예요. 이럴 때 엄마가 하나에서 열까지 일일이 다 대응을 하다 보면은 엄마가 너무 힘들어진다. 그리고 아이는 더 버티기로 가요. 그러면 이렇게 싫어라고 얘기를 할 때 어떻게 하셔야 되냐? 아주 이거 중요합니다. 모른 척 하세요. 들은 척 하지 마시고 아는 척 하지 마시라는 거예요. 그러면 아이가 어 이거 별로 재미없네. 내가 이렇게 뭐 싫다라고 해봤자 별로 엄마가 반응을 안 해주네 해서 어느 순간 이 싫어라는 고 말하는 횟수가 줄어듭니다. 그런데 이럴 때마다 엄마가 계속 대응해주고 너 왜 그러는데 이러면서 계속 하면은 재밌어요. 그리고 그러면 엄마가 이 함정에 빠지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아이가 그냥 이유 없이 싫어라고 하거나 어, 그럴 때는 그러고 싶을 때인 거예요. 그러면 이때는 그냥 어떻게 해라? 모른 척 하셔라. 그리고 그냥 그 자체를 인정, 그럴 수도 있어, 할 수 있어, 괜찮아 라고 그냥 대수롭지 않게 넘어가셔야만 아이가 어, 내가 싫어라고 했을 때 엄마가 별 반응이 없네 라는 생각을 가지고 안 하게 됩니다. 자, 이제 또 하나 뭘 예를 들어 볼게요. 외출을 해야 돼요. 그러니까 꼭 해야 되는 외출이야. 할아버지네 집을 가야 돼요. 근데 어느 날 그러니까 아이가 가기 싫대요. 싫어 싫어 계속 그럽니다. 근데 꼭 해야 되잖아. 그러면 이제 엄마 붙들고서는 왜 가기 싫은데 이유가 뭔데 막 이러시잖아요. 어. 의미 없단 얘기예요. 어차피 이거는 가야 되잖아. 근데 아이가 이제 버티기 시작하는데 엄마 거기 대응하면은 서로 감정만 격해지고 아이는 이제 때가 더 심해지게 됩니다. 이럴 때는 외출하는 게 당연한 거, 지가, 그러니까 그거는 기정사실인 거야. 그래서 엄마는, 엄마가 외출 준비가 더 많이 해야 되잖아. 준비할 게 더 많으시잖아. 그러면 아이가 외출을 준비하는데 개입될 수 있게끔 계속 청유형으로 어, 접근은 해주시는 거예요. 어, 그렇지만 막 강요하고 막 그러실 필요는 없어요. 그냥 무시하세요. 싫어해 대꾸도 하지 마시고 외출 준비를 하시면서 그래도 이제 시간이 거의 다 됐어. 그러면 이제 아이가 이제 옷도 입고 해야 되잖아. 그러면 아이한테 어떤 식으로 하냐? 어, 짱이야 빨간 옷 입을까 파란 옷 입을까 이런 식으로 아예 당연히 옷을 입는 거야 라는 분위기를 만드시는 거예요. 어 역시 오늘은 빨간 옷이 너무 잘 어울리는데 이러면서 옷을 입게끔 유도를 하세요. 그리고 이제 어 엄마 신발 신는 것 좀 도와줘. 신발 어, 어떤 신발을 고르면 좋을까 이런 식으로 해서 그 프로세스, 우리가 외출하기까지의 프로세스에 아이를 계속 개입을 시키는 거예요. 당연히 하는 것처럼. 그리고 아이가 싫다라고 할 때 거기 대응하는 게 아니라 그냥 외면하고 엄마 지금 굉장히 바쁘네, 지금 간식도 준비해야 돼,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그거를 준비를 하시면서 마지막 이제 클로징이 <laughs> 중요합니다. 아이에게 어 아이 우리 짱이가 엄마 외출 준비 도와줘서 엄마가 빨리 끝냈네, 고마워, 이런 식으로. 어, 그래서 외출을 하는 데 있어서 꼭 해야 될 때는 너가 도와줘서 엄마가 굉장히 고마웠어 이런 식으로 아이에게 표현을 한다면 아이가 싫어라는 말을 덜 할 수 있습니다. 근데 이 여기에 이제 가장 중요한 게 매 순간순간 아이가 해야 되는 거예요. 선택권을 계속 주는 거예요. 왜냐하면 이때 주도성이 조금씩 생기고 내가라는 게 이제 굉장히 의미가 되는 때이기 때문에 너가 도와줘야 이게 잘 순조롭게 될 수 있어. 이러한 거를 계속적으로 인식을 심어줘라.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래서 싫어라고 할 때 거기 대꾸하지 마시고 대응하지 마세요. 무관심, 외면, 들은 척 안 하시는 게 나아요. 그러고 하셔야 되는 것들을 묵묵히 하시면서 아이가 긍정적으로 개입될 수 있게끔 선택권을 계속 아이한테 주면서 아이가 자기가 주도가 돼서 이 상황을 끌고 갈 수 있게끔 해주는 게 중요하다. 또 이제 그런 경우 있어요. 이것도 되게 중요한 거 제가 또 팁 알려드릴게요. 만 삼 세가 이제 이상이 되면은 아이들이 이제 고집도 더 강해지고, 어, 이럴 때 이제, 어, 너무 말도 안 되는 고집을 막 부리는 경우들이 있어요. 그러면 이제 엄마들이 이제 이때는 더 강하게 안 돼! 라고 이제 강하게 막 푸시를 합니다. 또 하나 예를 들어 볼게요. 그러니까 이제 뭐 쉽게 말해 장난감 같은 거 막 이렇게 외출할 때 갖고 가려고 해요. 근데 그런 정도가 아니라 가져가서는 안 되는 뭐 규모가 너무 큰 거라든지 아니면 뭐 집에 있는 강아지를 뭐 무조건 데려가겠다고 막 떼를 써요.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해야 될까? 근데 만약에 그냥 강제적으로 이걸 끊어버리거나 이거를 그냥 엄마의 뜻대로만 밀어붙인다라면 애 가는 내내 울고불고 차 안에서 난리가 나겠죠. 이때 우리 부모님이 쓰셔야 하는 게 바로 타협입니다. 이제 만 삼 세 이상부터는요, 아이들이 원인과 결과 그리고 또 다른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인지적인 사고가 가능한 시기로 이제 들어가는 거예요. 그러니까 자아가 생기면서. 그러면 이 방법 말고 다른 방법이 있다라는 그래서 타협을 할 줄 아는 것들을, 그러니까 대안을 제시해 주라는 얘기예요. 안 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, 그러면 이 방법은 어떨까? 그래서 대안 제시. 그러니까 싫어라고 하면은 그럼 다른 방법은 어때? 이런 식으로 해서 타협하는 방법, 그리고 대안을 제시해 주셔야만 아이가 그 상황을 인정을 하지, 무조건 그 상황이 좋지 않다라고 해서 안 돼라고 끊어버리거나 어, 아이의 명령식으로 해서 그거를 단절시켜버리면 아이는 그 감정이 부정적으로 남아있어서 더 극도로 더 이제 감정을 표현하는 경우가 있다. 그래서 어떻게 하셔라? 타협점을 찾고 대안을 주어서 타협할 수 있게끔 해줘라. 이거 너무 중요합니다. 그래서 아까처럼 이렇게 강아지를 가져갈 수 없는 상황인데 강아지를 가져간다 그래. 그러면 어떻게 해서 어, 지금은 강아지를 가져갈 수는 없어. 그런데 엄마 생각에 그럼 엄마 핸드폰으로 우리 강아지 동영상을 좀 찍어서 가는 동안 보는 건 어떨까? 이런 식으로요. 그러면 아이가 그런 거는 수긍할 수 있다. 그러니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다? 대안을 제시해라. 그러니까 안 된다고만 끝나는 게 아니라 거기에 대한 맞는 타협이 가능한 대안을 제시해 주어서 아이가 그 부분에 대해서 선택하고 수긍할 수 있게끔 해줘라. 그러면 이제 아이의 고집도 좀 줄어들 수 있고요. 무조건 싫어, 뭐 내가 이런 부분에 대한 것도 요거는 과정이기 때문에 없을 수는 없어요. 근데 이럴 때 부모님들이 보다 슬기롭게 대처를 해 주신다라면 아이가 올바르게 좋은 습관과 좋은 태도가 형성될 수 있다라는 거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지금 시간 여기서 마무리하려고 하고요. 이 영상 너무 좀 도움이 되셨다라면 좋아요, 구독 꼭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네, 그럼 저는 여기서 마무리할게요. 감사합니다.